하루 종일 일하고 지쳐서 집에 돌아왔어요. 남자친구인 마르코스는 두 마리의 개, 렉스와 루나와 함께 소파에 누워 있었습니다. 하지만 뭔가 잘못되었습니다. 개들은 제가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이상하게 쳐다봤어요. 그러다 테이블 위에 제 이름이 아닌 새 목걸이가 놓여 있는 것을 봤어요. 마르코스는 루나를 위한 것이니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중얼거렸어요. 하지만 전 바보가 아니에요. 그의 휴대폰을 확인했더니 공원에서 보자, 개들을 데리고 와라는 메시지가 있었어요. 그의 전 여자친구인 소피아였어요. 행복한 가족처럼 웃으며 제 개들을 산책시키는 사진이었어요. 저는 분노로 몸을 떨기 시작했습니다. 마르코스는 그냥 친구일 뿐이라고 개들이 소피아를 더 사랑한다고 했어요. 나보다 더. 그날 밤 렉스와 루나는 제 발밑이 아닌 그의 발밑에서 잤어요. 저는 배신감을 느꼈습니다. 제 무리에게요. 다음 날 소피아가 개들에게 간식을 주는 영상을 휴대폰에서 발견했는데 마크는 소피아가 더 좋은 주인이야 라고 말했어요. 제 개들은 저를 대신해서 저를 그들 중 한 명처럼 대했습니다. 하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것은 더 나쁜 것이었습니다. 그녀의 지갑에서 반지를 발견했습니다. 여기서 진짜 개는 누구였을까요? 여러분의 개가 이런 배신을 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댓글로 알려주시고 숨을 멎게 할 더 많은 이야기를 구독해주세요.